안녕하세요. 달빛 묵상의 애나입니다. 여러분은 아무런 빛이 없는 캄캄한 곳에 홀로 있어 본 적이 있으신가요? 코로나로 인해 홀로 있는 듯한 지금 달빛 묵상과 함께하는 건 어떨까요? 오늘은 시편 백사십삼 편을 가지고 왔습니다. 이 시는 다윗의 회개시인데요. 다윗이 사울에 의해 광야로 내몰려 굴 속으로 숨었을 때 그는 두려웠고 아무도 자신을 돕지 않아 낭망했습니다. 그러나 그는 어둠 속에서 심령이 상하여 낙담하였을 이때 자신을 돌아보아 회개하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. 그럼 시편 백사십삼 편 읽어드릴게요. 여호와여, 내 기도를 들으시며 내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고 주의 진실과 의로 내게 응답하소서. 주의 종에게 심판을 행하지 마소서. 주의 눈 앞에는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나이다. 원수가 내 영혼을 핍박하며 내 생명을 땅에서 엎어서 나로 죽은 지 오랜 자 같이 나를 암흑 속에 두었나이다. 그러므로 내 심령이 속에서 상하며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참담하니이다. 내가 옛날을 기억하고 주의 모든 행하신 것을 읊조리며 주의 손이 행하는 일을 생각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펴고 내 영혼이 마른 땅같이 주를 사모하나이다. 여호와여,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. 내 영이 피곤하니이다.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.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 같을까 두려워하나이다.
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. 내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. 내가 다닐 길을 알게 하소서. 내가 내 영혼을 주께 드림이니이다. 여호와여, 나를 내 원수들에게서 건지소서. 내가 주께 피하여 숨었나이다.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나를 가르쳐 주의 뜻을 행하게 하소서. 주의 영은 선하시니 나를 공평한 땅에 인도하소서. 여호와여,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를 살리시고 주의 의로 내 영혼을 환난에서 끌어내소서. 주의 인자하심으로 나의 원수들을 끊으시고 내 영혼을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멸하소서. 나는 주의 종이니이다. 아멘. 다윗은 옛날 일을 돌아보면서 주님이 하신 모든 일들이 자신을 향한 사랑이었고 공의로운 징계였음을 깨달았습니다. 어두운 구덩이에서 구원받는 길은 빛 되신 주님만 의지하는 것입니다. 주님의 밝은 빛 아래서 우리를 향한 그의 계획을 그리고 그의 사랑을 다시금 기억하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. 평안한 밤 되세요. 샬롬.